롯데칠성음료가 미국산 컬트 와인 오린 스위프트로 한국 프리미엄 와인 시장을 본격적으로 공략합니다. 오린 스위프트는 미국을 대표하는 와이너리 중 한 곳인 로버트 몬다비 출신의 와인 메이커 데이브 피니가 1998년 미국 캘리포니아에 설립한 와이너리로 강렬한 향과 적절한 균형감을 특징으로 하는 다양한 와인을 생산하고 있으며 2010년 세계적인 와이너리 E&J 갤로에 합병됐습니다. 현재 오린 스위프트는 E&J 갤로 와이너리의 가장 성공한 프리미엄 와인 브랜드로 손꼽힙니다. 또 세계적인 와인 평론가 로버트 파커로부터 전 품목 모두 90점 이상의 높은 점수를 획득하며 세계적인 수준의 와이너리로 인정받고 있으며 추상미술, 동전 등을 활용한 감각적이고 독창적인 레이블로 세계 와인 애호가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. 이번 간담회에서 E&J 갤로는 다양한 소비자의 요구와 라이프스타일을 파악해 새로운 경험을 전달할 수 있는 와인을 선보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